안녕하세요, 모아입니다. 오늘은 준공 후 임대 완료된 향동 중심상가 어반플레이스 분양물건 체크드립니다. 향동 중심상가 대로변에 위치한 상가로 지하 4층부터 9층까지의 건물로 연면적 3,550평 규모의 상가입니다. 넓은 주차장 시설과 대로변 조망으로 주변 업무시설의 입주까지 앞두고 있어 추후 안정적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상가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추천 호실은 방송 관련 업종으로 임대 계약 후 입점 완료된 4층 호실입니다. 전용 34평, 분양 65평의 호실로 분양가는 6억 3,500만원, 임대보증금 3천만원, 월차임 230만원으로 계약 완료된 분양 물건이오니 궁금하신 점은 02-303-7003 모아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모아였습니다.